네, 반갑습니다. 남해 지역 건축사회 회장을 맡고 있던 김성란입니다. 귀한 자리인 만큼 오늘 그 남해 지역 건축사회 또 도시건축가 이런 건축 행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크게 발전되는 계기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clears throat> 도시건축가 원만한 어떤 그 건축 행정으로 인해서 우리 건축사회에서 업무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앞으로도 남해 지역의 건축 문화 발전을 위한 동반자로서 긴밀하게 좀 협조하면서 소통하고 또 발전된 그런 관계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로 남해군과 남해군 건축사협회 및 토목설계사와의 대민 친절도 향상 및 선진 건축 인허가 문화 정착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해군과 남해군 건축사협회 토목설계사는 신의와 성실을 바탕으로 상호협력관계 증진에 대한 업무 협약을 다음과 같이 체결한다. 제1조 목적. 본 업무 협약은 남해군과 각 설계자 상호협력관계 증진을 통해 민원에 대한 친절을 기본으로 처리기한 단축을 통하여 민원인의 인허가 만족도를 증진하고 나아가 선진 건축 인허가 문화 정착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 상호신의. 양측은 각종 인허가 업무의 수행함에 있어 민원인의 편익을 우선으로 고려하되 남해군의 발전을 위해서는 공동체와 조화를 이루는 개발이 필요함을 상호 인지하고 인허가 업무 및 본업을 함에 공동의 이해와 협력관계를 유지한다. 제3조 협력사항. 양측은 다음의 사항에 대하여 상호 협력한다. 1. 친절과 성실을 바탕으로 민원 업무를 추진하여 민원인의 만족도를 향상시켜 행정 및 관련 업계에 대한 부정적 인식 개선에 노력한다. 2. 무허가 축사 불법화, 무허가 축사 적법화, 불법 산지 양성화 추진과 같이 한시적으로 시행하는 조치에 대해 우선 협력하여 민원인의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노력한다. 3. 불필요한 절차 이행 및 과도한 서류 요구, 잦은 설계 변경, 부실한 설계도서 접수 등을 지양하여 원활하고 신속한 인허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한다. 4. 협력에 필요한 사항을 서면 등을 통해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 제4조 협약의 기간 및 효력. 본 협약은 서명한 날로부터 2년간 유효하며 어느 일방으로부터 협약의 변경 또는 폐기에 관한 서면 통보가 없는 한 효력은 자동 연장된다. 본 협약의 체결을 증명하고 서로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기 위하여 협약서 2부 작성하고 양측의 대표자가 서명 날인하여 각 1부씩 보관한다. 2018년 4월 13일 남해군 부군수 김금조, 남해군 건축사협회 및 토목설계사 대표 김성남. 부군수님, 김성남 회장님께서는 각각 서명 날인하여 쌍방간 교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남해군과 관내 건축사 및 토목설계사 간의 간담회를 부군수님 주재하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clears throat> 간담회 주요 의제인 민원 만족도 증진 및 민원 처리기간 단축 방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목적입니다. 첫째, 민원 응대 방식 개선 및 친절 교육 등을 통한 민원 만족도 증대. 둘째, 주요 민원 처리기간 지연 사례 분석을 통한 방안을 제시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민원 만족도 증대 방안으로는 관계자 상호평가를 통한 역량을 개선하고 도시 건축가 및 각 설계사무소 출입문에 친절 서약문을 비치, 그리고 정기적인 교류를 통해서 상호 협력관계 증진 등의 방안이 있겠습니다. 둘째, 주요 민원 처리기간 지연 사례 분석에 대한 협조 사항입니다. 잦은 설계 변경에 따른 지연 사항이 있습니다. 현장 확인 미비에 따른 선시공 후 변경 사례가 종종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건축 허가, 건축 신고 이제 신청 전에 현장 확인이라든지 착공 후 주요 공정, 즉 기초 타설이라든지 주요 구조부 설치 시공 시에 이제 설계사무소에서 한 번이라도 조금 더 나가보셔서 현장 확인을 통한 적극적인 지도가 필요하며, 이제 준공 접수 전에 반드시 경계 확인을 통해서 철저하게 지도를 해서 민원 처리 기간이 조금 더 단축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민원 접수 시 신청 서류 보완에 따른 지연입니다. 서류상 흠결이 많은 관계로 검토 시간이 과다 소요되고 동일 보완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이 미준수, 그 다음에 발코니 면적에 대한 편법적 확대 적용입니다. 이 부분은 주로 관내 설계사무소에서 많이 접수가 되고 있는데, 이게 발코니의 과다한 설계 또 확장으로 인해서 저희가 검토를 했을 때 발코니로서 도저히 인정이 불가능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해 쪽 우리 관내 설계사분들께서는 많이 이제 따라주시고 계시는데, 이런 부분도 혹시라도 한 번씩 조금 더 걸러서 잘 챙겨주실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지 내 우수 처리 시설의 부적정한 시공입니다. 이 부분은 주변 토지주와의 분쟁을 야기함으로 해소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시일을 요구를 합니다.
그 건축주나 시공자한테 이런 부분을 시공을 할 때 엄밀하게 좀 따져서 잘 시공될 수 있게끔 문제가 야기되지 않게끔 철저한 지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식물 관련 시설 중 관리사의 면적 기준이 미준수, 관리사는 이제 농지법상 33제곱미터 이하로 면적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축사의 농지 소유권이 이미 확보되어 보완이 나가는 사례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지 조성을 위한 옹벽 및 석축의 구조 기준 및 경계, 이격거리가 부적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석축을 시공을 하는 데 있어서 건물 간 이격거리가 1층은 1.5m, 2층은 2m, 3층은 4m 이상이 지켜져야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준공 때 나가보면은 이 이격거리가 안 맞아가지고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구조기술사 등의 이제 검토를 구해서 이제 준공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비가 상당히 소요되기 때문에 건축주한테 이중적으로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각별히 좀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옹벽 시공이라든지 이제 석축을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좀 과도하게 좀 설계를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검토를 했을 때 5m, 6m 이제 그렇게 좀 과도하게 좀 설계가 된 부분은 구조적으로 상당히 이제 불안정하게 보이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설계는 되도록이면 지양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기타 협조사항입니다. 현장관리인 제도를 적극 홍보 활용입니다. 그 건축주 현장관리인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데 그 형식적 운영으로 인해서 이 제도 시행 취지에 맞지 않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건축주에게 그 현장관리인 통해서 건축 폐기물 쓰레기, 소음 분진 등 이런 시공 관련 민원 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철저하게 관리토록 지도 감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법령 개정 사항 준수입니다. 그 건축법 및 관련 법령 개정 사항에 대해서 관뿐만 아니고 우리 건축사분들께서도 건축사 회지 이런 교육을 통해서 개정 사항이 있으면 서로서로 공유를 하고 전파를 해서 바로바로 적용을 시켜서 그 민원들한테 불편이 없게끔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곧 이어지는 2018년 6월 27일부터 <clears throat> 건설산업기본법의 개정에 따라서 건설공사 시공자 제한이 됩니다. 당초 661제곱미터에서 이제 200제곱미터 이상 된 부분에 대해서 전면 건설업자가 시공을 하게끔 개정 시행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18년 7월 1일부터 이제 산재보험이 가입 확대가 됩니다. 모든 건설공사에 대해서 산재보험을 적용토록 그렇게 지금 개정 시행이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 민원인들한테 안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축민원 무료 상담 사업 협조입니다. 건축 전반에 전문적 소양을 갖춘 설계자가 남해 국민을 대상으로 무료로 건축 전반 민원을 상담해주는 건축 민원 상담의 날 운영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앞전에 저희가 한번 그 공문으로 그 협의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연중 사업으로 실시코자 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예산이 없습니다. 예산이 없는데 당초 추경을 통해서 이 예산이 확보가 되면 정상적으로 저희가 갖다 놨는데 인건비라도 지급토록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예산 부분에 대해서 없기 때문에 한 5월달, 6월달까지는 시범적으로 한번 운영을 해보고 우리 남해 국민들의 반응을 봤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이 사업 내용은 건축 절차라든지 간단한 민원 서류 작성 대행 서비스, 건축물 설계비, 시공비, 평면 계획 등에 대해서 무료 상담하는 것입니다. 이 건축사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